영상만 봐도 좀 무섭지 않아요, 저니? <laughs> 자, 맥의 레전드 오브 괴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선생님은 배경음악 바꿔주실 방 생각하시고, 오늘 얘기해드릴 괴담은 제가 직접 경험한 것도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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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렇죠.
어디서 주워드린 것도 아니고, 남이 했던 얘기를 어떻게 주워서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때는 멀지 않은 시대 때의 얘기입니다.
예.
이야기의 주체가 되시는 분들은 전국을 자전거로 유랑을 하면서 떠돌이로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음. 예.
예, 그분 개념은 어떤 거냐면은 이제 좀 괜찮은 회사에서 다니시다가 원치 않은 명퇴를 당하시고 난 다음에 인생의 허무주의를 느낀 다음, 네, 전국 이것저것을 떠돌아 다닌 건데, 이것은 전국의 전라남도 어디 섬 같은 데 이르게 떠돌아다니면서 자전거로 경험을 했었던 부분의 얘기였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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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lears throat> 전북 같은 전남하면 섬이 정말 많은데 그 섬이 생각보다 넓은 섬이 있습니다.
예.
예, 관광지로 잘 발달되어 있는 섬이 있는데, 참고로 그 정확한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는 안 하고,
예.
굉장히 발전된 어떤 섬에서 그분이 이제 자전거를 타고 하이킹을 즐기면서 야행을 하면서 이제 얘기합니다.
음. 예.
여기가 좋다, 짜세 잡다 하면서 가지고 있는 배낭과 자전거를 해체시키고 텐트를 치면서 거기서 야행을 할 생각으로 한 3일 정도 야행을 할 생각으로 그걸 갔습니다. 근데 거기 이제 순찰을 도시는 경찰분께서 오셔가지고, 아저씨 외지에서 오셨나봐요 라고 얘기해서, 아, 예, 외지에서 왔습니다.
예. 음.
이것저것 떠돌면서 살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업무에 찌달렸던 그 경찰도 그 사람의 삶이 부러운지, 아, 먹고 살만하시는 분이신가 보다 싶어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마지막에 그래도 거기 너무 오래 계시지 마세요.
예. 음. <laughs> 예. 오.
거기 귀신 나오니까요. 이거 얘기를 했답니다.
<laughs>
아니, 도대체 귀신이 어딨냐고.
음.
내가 막 경부고속도로 막 쭉 타고 가더라고.
음.
근데 박카스 국토재량단도 몇 번 해봤던 사람인데, 그런 거 없었다고. 근데 왜 여기 있냐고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분은 텐트를 이렇게 치고 경찰관이 얘기하는 것도 무시를 하고 거기서 이제 자세를 잡고 이제 야경을 했어요.
예. 예.
그리고 어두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예.
아시겠지만은 여행하시는 분이 의지할 수 있는 건 라디오 정도거든.
음.
TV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는 일찍 잠들게 됩니다.
예.
예, 일찍 잠들려고 딱 했는데 텐트 뒤쪽에 막 훤한 거야.
음. 예?
그래서 씨발 누가 왔나 생각해보다가 딱 보니까는 차가 헤드라이트를 비추면서 이렇게 딱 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일어나가지고
음.
아저씨 무슨 일 있으세요? 왜 여기 계시는 거예요? 차 비치지 말고 어두우니까는, 어두운 게 아니라 잠들려고 하니까는 빛을 꺼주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예. 예.
근데 이 택시 운전기사가 아저씨는 왜 거기 있어요?
음?
거기 어떤 곳인지 알아요? 라고 얘기한 거야.
<laughs> 아, 예.
찜찜하잖아. 그래서
예. 이게 어떤 곳이야?
여기 강이 있고 여기 있고 뭐가 있어요?
예.
난 모르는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
그분 택시 하시는 분이거든.
예.
택시 기사. 아씨 진짜 답답하네. 여기 귀신 나오는 거 몰라요?
<laughs> 귀신 없어?
라고 얘기했는데 경찰관도 아까 와가지고 귀신 얘기를 했는데 이 양반까지 귀신 얘기를 하니까 좀 그런 거야.
음. 예, 사람 마음이 그렇죠.
그러니까 아저씨 그러지 말고 내가 읍내 가서 내 영화반 잡아줄 테니까 일단 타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실제로 주머니가 넉넉하지 못해서 텐트까지 깔았어.
예. 예.
아, 괜찮아요. 그냥 가세요. 저 이렇게 잘 잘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 그러지 말고 그냥 가시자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예.
아이, 이 양반 거기서부터 자존심 상황이 생겼어.
자존심.
아저씨 그 생각 없으니까 가시자고요 하면서,
예. 가! 제발 그러고요!
예, 제발 가라고 하니까 아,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 하면서 그냥 간 거야.
예.
왜 잠들었어.
예.
아니나 다를까 가고 얼마 안 남아서
아니나 다를까. 예.
저벅 저벅 저벅
잔담이에요, 어떻게 들어.
찜찜했나 보지.
예.
자면 풀을 밟는 소리가 나는 거야.
예.
이거 잡초 같은 게 이만큼 올라오잖아.
예.
강둑에서.
삐쭉 쏘잖아. <laughs> 진짜 그거 나타난다 싶어가지고.
예.
이 양반이 존나 긴장을 한 거야. 그때부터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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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소리로.
저벅, 저벅, 저박, 저박, 저박.
텐트에서 나가기 싫더래.
예.
눈 걷는 소리가 들으니까.
음.
이게 아까 경찰에 얘기한 거랑 아니면 택시기사가 얘기를 한 거랑
에이, 설마. 뭔 귀신이요?
그게 튀어나온가 싶어가지고 존나 긴장을 했었대.
예.
근데 저벅저벅 하는데 아, 안돼, 빨리 없어져, 빨리 없어져 하면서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자동차 소리가 들어오는 거야.
예.
그래가지고 탁 하면서 불 켜졌어.
<laughs> 뭐야? 뭐야?
이 양반은 주변에 귀신이 있다는 것을 확신은 섰어. 근데 그 사람을 안심시켰었던 건 또 다른 자동차의 헤드라이트의 불빛이었어. 그래가지고 보니까 그 양반 태어난 처럼 나와가지고 했는데 왔는데 그 택시 운전기사 아저씨가 다시 나와서 아저씨 안 그거 또 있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 예. 그런데 요 주변에 어떤 사람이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그 사람 못 보셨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아저씨가 그런 건 없었어. 아, 당신 아저씨 귀신 맞는 거 모양이네 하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저씨 지금이라도 읍내 갈래? 라고 얘기를 했었어.
예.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그 양반 얘기했어요. 돈이 아까운 것 같아가지고 물론 무서워가지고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거 싶은데
<laughs> 예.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돈도 아깝고 뭔가 아닌 것 같다 싶어가지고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아니 그러지 말고 들어가자니까 여기 굉장히 위험한 곳이 아닌가. 아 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하면서 이거 마시고 가세요 라고 이해해가지고 생수 한 병을 이렇게 갖다 줬어.
예.
그러니까 택시 운전사가 아 후회할 텐데 하면서 이거 가고 아 아무튼 잘 지내게 하면서 택시 운전기사는 갔어요.
예.
가고 난 다음에 잠들어가지고 다시 일어났지.
예.
아 그냥 아무 일 없지. 그냥 모든 게 끝났었어. 그래서 좀 특이한 경우가 있었지.
예.
그게 뭔지 아십니까?
몰라요.
주변에 저벅저벅하고 걸어갔으면 잡초가 이만큼 있었는데 이게 밟혔던 흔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그것도 없고.
그것도 없었고 아저씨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생수 한 병 들고 가세요 라고 했는데 그 생수가 바위 위에 그대로 있었다는 겁니다.
어, 예.
그 사람은 안 가져갔다는 얘기죠.
예.
그런데 자기는 그 사람이 그걸 받고 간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밤에 그 왔었던 여자가 뭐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서 찌찜해서 안 되겠다 싶어서 텐트를 철수를 하고 있는데,
음. 예.
첫날에 왔을 때 경찰이 타고 온 겁니다.
예.
아저씨 잘 지냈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예.
생수 택시기사 아저씨가 줬는데
예. 안 가져갔고.
안 가려는 게 심심해가지고 별일 없었냐고 얘기했을 때, 그 택시가 두 번 왔는데 가자고 그러는데 내가 안 탔다고.
음. 음. 예.
미안해가지고 생수 하나를 이렇게 줬는데 이거 안 가져갔다고. 그러니까 경찰 아저씨가 아예 그 택시가 어떻게 생겼냐니까요. 그 소나타, 은색 소나타에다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경찰 아저씨가 예? 라고 물었어요.
화들 놀라면서.
예? 라고 이게 왜 예인지 아십니까?
예. 땅이 없으니까.
아저씨, 우리 섬에서는 택시는 SUV지 소나타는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에? 생각을 해보니까 그 아저씨가 하이킹하면서 들어왔었을 때도 돌아다녔던 택시들 대부분 SUV지 은색 소나타는 없었어요.
예.
도대체 자기 주변에 귀신 나온다고 했었던 어떤 저벅저벅 거리는 사람은 누구였고, 여기는 귀신이 나오니까 나랑 같이 읍내를 가자고 했었던 택시기사는 누구였으며, 이 부분에 대해서 만감이 교차하는 거야.
예.
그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이건 아니라면서 철수를 했는데, 여기서 웃긴 게 그 경찰관들은 아, 이 양반 또 이러네 라는 그런 표정으로, 아, 정신 차려요.
이야, 또 이러. <laughs>
예, 그리고 이제 가셔야지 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인도를 했었답니다.
예.
경찰관이 봤었을 때는 한두 번 본 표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예.
그런 사건이 흔히 있으니까는 그게 귀찮아가지고 처음에 와가지고 그 부분을 얘기했었던 거고, 그러면은 자전거 이주를 하면서도 그때 그 섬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도대체 그 사람들은 왜 그랬으며 왜 그런 표정으로 왔는지 알 수가 없다는 게 오늘의 레전드 오브 괴담 시간이었다.
왜? 왜?
감사합니다.
아, 망했어.
망했어.
예, 망했어. 완전 망했어.